맞아요. 선생님만 가시면 딱 맞아요.
그럼 딱 맞네. 그러면 5, 3, 55. 5명 섰으면 딱이네.
예.
좋았어. 오케이. 이거 기억해. 근데 옆에 누군가 눈도장 좀 찍어봐봐요, 빨리.
이제 바뀌면 안 돼. 최종.
그러니까 눈도장 좀 찍어봐. 나는 기억을 못해. 내가 기억을 못하니까 본인들이 내 앞에, 내 앞이 누군지 내 옆이 누군지 기억을 하고 있다 딱 서야 돼요. 그 다음에 요 자리.
그래서 이제 우리가 뒤로 가고 요것도 지금 바뀌었거든요.
네, 잠깐만요. 요 자리 지금 여기 증거 있어. 네. 그
그다음에
다음에 암스테르담 할 때 자리로 바꿔보세요. 시작. 1, 2, 3, 4, 5, 6, 7, 8, 9, 10. <laughs> 저기 있잖아요. 여보세요. 잠깐만요. 여보세요. 저기 암스테르담 할 때 다른 사람은 안 바뀌고 우리만 나오잖아요. 그러니까요. 저기 뒷줄에 있는 사람들이 다 나오자.
응.
뒷줄에 한경희 씨랑 언니랑 다 나오자.
맨 뒤에.
왜냐? 나는 그때 왜 빠진 사람이 있었나? 우리 둘 세밖에 없었어.
맞아. 그러니까 지금 다 나오고 난리도 아니야.
그게 다 나왔으니까 그거 우리 저기 언니가 한경희 씨한테 얘기 좀 연습을 일요일 날 또 해야 되네요.
맨 뒤에만 네.
그렇게 해가지고 나올 건데 우리가 혜선 씨가 나오려면 여기 넓혀줘야 돼. 혜선 씨 못 나와. 좁아서 못 나오니까 뒤에서 이렇게 살짝만 여기 오는 길 있잖아요. 거기를 잡아주세요. 그럼 다시 이즈나워 내봐 서보세요. 내 자리 서보세요.
그러니까 맨 뒤에하고 앞에만 바꾸면 될 것 같아.
둘, 넷, 네. 자, 네.
아니, 세 뒤.
자, 그러면은 암스테르담이 16카운트가 그래요. 그죠? 음악이 시작하면서 그러면 16카운트 충분하거든요. 자리 바꾸는 거는. 우리가 앞으로 나오는 거야. 그러면 한 발자국만 뒤로 더 가주세요. 지금 너무 무대가 너무 앞에 코밖에 있어요. 그러니까 뒤에 사람이 와서 출 수 있게끔 그러잖아요. 그러면 그 무대 가면은 우리가 또 무대 처음 시작할 때 한 저기 뭐야 무대 맞춰야 되잖아요. 그러니까 암스테르담으로 바뀌면은 가만히 서 계시지 말고 뒤에서 온다는 걸 생각하시고 춤추면서 살짝 자리를 비켜주셔야 돼. 그래야 앞으로 오죠, 그죠? 제자리에서 추시면 안 돼요. 그러면은 16카운트 원래 자리에 섰다 생각하고 뒤에서 바뀌어요. 이제 음악이 바뀌고 있어요. 그러면 전체적으로 이렇게 준비를 하면서 살짝 살짝 뒤로 바꿔주시면 돼요. 준비 나올게요. 뒷분들 다 나올게요. 16카운트 동안 나올 거니까 막 급하게 막 이러고 나오지 말고 음악이 16카운트니까 충분해. 5, 6, 7, 8, 만약에 일찍 도착했어. 16카운트 안에 도착했어. 그러면 뭐 충분히 이렇게 추고 있어도 되고. 예?
그대로 이렇게 살짝 한 발짝만 여기 무대 앞에 쓸 수 있게끔만. 예. 그러니까 둘, 넷, 다섯 분이잖아요. 응. 네네네. 그대로 조금씩만 앞에.
다섯 명씩 다섯 명씩 체인지만 하면 되잖아.
네, 그러니까 맨 뒤에서 놀 거니까 뒤에 두 줄은 그냥 자리만 비켜주시면 돼요. 네, 준비 시작. 1, 2, 3, 4, 5, 6, 7, 8, 2, 2, 3, 4, 5, 6. 여기가 너무 멀잖아. 그러니까 내 자리라도 너무 멀어. 한 팔 간격. 한 팔 간격. 한 팔. 예, 예. 예, 한 팔 간격. 자, 한 팔만 올려보세요. 너무 멀잖아. 한 팔, 한 팔. 예, 그렇지. 그럼 나는 한 팔 간격. 그렇죠. 여긴 양팔 간격. 예. 예. 사이, 사이.
여기 선생님, 여기 선생님.
뒤. 여기 전데요. 저니까 얼굴 안 나오고 싶으면은 뒤에 숨어버리고 얼굴 나오고 싶으면 사이사이 쓰세요. 예. 그죠?
나 여기서 해야 된다고?
그렇죠. 언니 여기 당겨. 오케이. 그러면 그렇게 했어요. 그러면 이 언니가 당겨야 되겠다. 그거 할 때는. 나오세요. 앞으로 나오세요. 네, 저기는 그냥 네 분 놔두시고, 아니 그 앞이 아니라 여기. 왜냐하면은 우리가 뒤에서 오잖아요. 뒤에서 5명이 왔어. 그러면 여기서는 봐주면 채워주세요. 따라서. 네. 네. 그리고 여기는 또 요 사이에 4명이 채워주시는 거예요. 사이사이. 오케이? 한경희 씨도 여기 있죠. 아, 한경희 씨 여기가 있구나. 한경희. 아, 여기. 아, 네, 한경희. 아, 예, 예, 예. 그러니까 그렇게 쓰시면 되겠다. 예. 예. 예, 예. 선생님 여기 쓰시면 되고. 네, 네. 그렇게 네 분 그렇게 쓰시고. 그 다음에 요거 됐고, 이제 소양강 차례예요. 소양강은 우리는 다시 제자리로 갈 거예요. 뒤로. 맞죠? 네. 한번 가볼까요? 시작. 네, 다섯, 여섯. 여기 되게 길어. 인트로가 되게 길어. 인트로가 되게 길어. 우리 두 줄 만들지 않았었어요? 소양강? 세 줄만 했어요. 네, 세 줄. 예.
아니, 소양강도 자리 잡아주셔야 돼. 왜냐하면
아니, 자기 자리 알잖아. 자기 자리 일단 찾아가라니까.
바뀌었어.
자기 자리 몰라요? 소양강 때.